정말? 와, 진짜 좋겠다. 야, 며칠 나가는데? 진짜? 와, 좋겠다, 야. 야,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야, 니네 아빠 짱이다, 짱. 와, 진짜 나도 가.
야, 이 자식아. 이 자식 공부 좀 하라 했더니 또 전화질이야? 안 끊어?
나중에 할게. 아, 공부하고 있었어요.
야, 이 자식아, 이게 공부하는 자세냐? 책이 어딨어?
아, 진짜 전화도 못하게 하고 진짜. 맨날 나만 갖고 그래.
맨날 나만 갖고 그래.
따라하지 마세요.
따라하지 마세요. 공부 좀 해라, 공부 좀, 어?
방학인데 공부가 돼요?
야, 혜진이 가보면 맨날 공부만 하더라.
아, 걔랑 비교를 하시면 어떡해요. 걘 정상이 아니고요.
그럼 너 맨날 꽁지만 하는 네가 정상이냐?
아, 정말 방학인데 아무 데도 가지도 못하고. 아빠, 우리도 스키장 가요.
뭐 스키장?
아유, 다른 친구들은 다 놀러 가는데 저만 맨날 집에서 이게 뭐예요. 아, 재민이네는 일본으로 스키 타러 간대요.
뭐 일본까지 스키를 타러 가? 돈이 썩었구만.
아, 아빠, 우리도 스키장 가요. 갔다 오면 제 진짜 공부 진짜 열심히 할게요.
공부 진짜 열심히 하면 스키장 데리고 간다.
아, 아빠.
아, 형우가 공부나 좀 해라, 공부.
아, 정말. 아, 아빠, 스키장 가요. 예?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불쌍하지도 않으세요?
네가 불쌍해, 인마, 네가?
아, 한 번만 가요. 갔다 오면 진짜 공부 열심히 할게요.
야, 쟤 선희한테 치여서 울고불고 하지 않았었냐? 벌써 회복된 거야?
아유, 선희한테 빌고 사정해서 다시 만나준대.
빌어? 아유, 자존심도 없는 놈.
근데 스키장 가고 싶다. 나도 올겨울에 한 번뿐이 못 가는데.
그러네.
아빠랑 같이 가면 돈도 한 푼 안 들고 호텔에서 묵을 텐데.
호텔? 그러네.
가자고?
우리끼리 여행 가본 지도 오래됐잖아요. 한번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가요. 형이도 저렇게 가고 싶어 하는데.
아, 저놈이 무슨 이쁜 짓을 했다고 스키장까지 데리고 가냐? 맨날 땡땡이만 치는 놈.
에이, 이번에 당근 한번 주세요. 그래도 방학인데.
뭐하냐?
몰라요.
야, 너 스키장 데려가면 정말 공부 열심히 할 거냐?
네? 스키장 가요?
너 갔다 와서도 안 하면 그땐 진짜 가만 안 둔다.
갔다 오기만 하면 열심히 하죠.
내 네 하는 집 봐가지고 떼놓고 가고 싶은데 누나들이 하도 데리고 가자고 그래서 봐주는 거야.
고맙습니다.
내일 출발해서 삼 박 사 일이야. 그때까지라도 공부 좀 해.
Yes, sir! 어, 재민이냐? 자, 야, 나도 간다. 어디긴 자식아, 스키장이지. 어? <laughs> 삼 박 사 일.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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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너 뭐하냐?
어, 아까부터 저러고 있어.
너 우리한테 고마운 줄이나 알아. 우리 때문에 넌 꼽사리 낀 거야.
알지. 누나들 사랑합니다.
어? 어, 제도냐? 아, 그래. 어, 그럼 내가 지금 갈게. 어.
또 나가게? 아이, 공부 좀 하시지.
아, 여행 전날 공부를 하는 건 예의가 아니지.
음.
아!
야, 공 좀 던져줘.
아씨, 저게. 야, 아무데나 막 던지냐? 어, 맞았잖아.
조심하라 했는데 못 들었냐? 던져줘.
아, 저게 좀 미안하단 소리를 안 하네.
빨리.
싫다면.
뭐? 뭐야?
오긴 뭐야, 이 자식아. 사과야, 이 자식아.
뭐? 너 나 알아?
모른다, 어쩔래?
모르면서 누구한테 이 자식이래. 이게 진짜?
야, 네가 공으로 맞췄잖아. 사과야, 이 자식아.
하, 못하겠다면.
못해.
못하겠다 이 자식아. 빨리 공이나 내놔.
저게, 이씨.
아, 아,
네가 분명히 던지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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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아, 내 코, 아, 아, 너 거기 안 서? 아.
벌써 들어오냐?
코뼈 부러진 거 아니겠지? 아씨, 누구지? 못 보던 자식인데.
야, 형우가, 너 가서 편지 봉투 좀 사와라.
네. 지금요?
얼른 글씨 없는 걸로 사와.
아씨, 아, 괜히 그 자식 만나면 안 되는데.
아이고 저런. 아 그럼 코가 완전히 주저앉은 거예요?
아이고, 딱딱한 공에 맞았으니까 주저하는 거 당연하죠. 아휴, 한 달은 걸린다는데. 아휴, 속상해.
누가 그런 거야 도대체?
또래라는데 어떤 놈인지 그냥 잡히기만 해봐요. 나 가만 안 있을 거예요.
이사 오자마자 그런 일이 있어서 어떡해.
아, 속상해 정말. 그냥 어떤 놈인지 꼭 잡고 말 거예요, 난.
아씨, 뭐야. 진짜 코뼈 부러진 거야? 야, 코뼈 부러졌다니까. 아, 아빠 심 작살이야. 야, 지금 맞는 게 걱정이 아니라, 어? 야, 스키장에 안 들어갈까 봐 그게 걱정이지. 야, 내가 지금도 야, 겨우 꼽사리 낀 건데 그걸 아시면 날 데리고 가시겠냐? 어? 야, 그래. 야, 못 찾겠지, 어? 아이, 하긴 뭐 어차피 야, 그 아줌마 어차피 내 얼굴도 모르는데. 예?
형우가, 너 차에 먼저 좀 실어라.
트렁크예요?
그래.
예.
몇 시에 출발할까요?
밥 먹고 한 삼십 분이 더 출발하자.
예.
얘 아니야?
아니야.
너 혹시 그럼 키는 얘보다 좀 작고 얼굴 까무잡잡하고 눈썹 짙은 애 모르니?
글쎄요.
아, 이 동네 산다는데.
입술도 두꺼워.
아, 몰라?
예.
아, 저쪽으로 가보자. 아, 고맙다. 어디가?
아씨. 어, 빨리 가자, 빨리. 어?
뭐?
어, 아빠 빨리 출발해요. 차 막히면 어떡해요?
아, 왜 그래 갑자기?
밥 먹고 출발해야지.
아, 밥은 무슨 밥이야. 차 막힌다니까.
막히니까 먹고 가야지. 사 먹을 데도 없는데.
아, 휴게소 사 먹어, 휴게소.
휴게소?
아, 휴게소 우동 맛있잖아. 아, 나, 나 우동 먹고 싶단 말이야.
아, 진짜 우동 맛있겠다. 우리 휴게소에서 먹어요.
음, 그래, 그러고 나가자.
어, 그래. 그래, 빨리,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요. 빨리, 빨리.
다 지냈냐?
아, 씨, 나 지금 불안해 죽겠어. 야, 저러다 금방 나 찾을 것 같아.
또 엄청 혼나겠다.
아, 야, 일단 스키장 가면 나중에 혼나는 거야 상관없는데, 씨.
도착하기 전에 걸리면 어떡해?
야, 그니까 저 빨리 고속도로만 진입하면 어떻게 안 되겠냐? 야, 톨게이트 들어가면 차 돌리기 힘들잖아. 야, 설마 아무리 화가 나셔도 야, 고속도로까지 가서 되돌아오진 않겠지. 어. 어, 빨리 출발해, 빨리, 빨리, 빨리. 누나 빨리 먼저 들어가.
제가 운전할게요. 어제 못 주무셨잖아요.
아, 그래. 아, 누나 빨리 운전.
그럴래?
아빠 빨리 들어가요. 아, 빨리, 빨리.
아, 씨, 왜 저래?
아이고,
아참, 나 배낭에서 책 꺼내야 되는데 잠깐만.
어디 가? 그냥 가.
잠깐만.
아우, 그냥 빨리 가. 차 안에서 무슨 책이야.
아, 이놈이 왜 이렇게 설쳐?
아, 빨리 가, 빨리 가. 차 막힌다니까.
아, 알았어.
음, 시끄러 정말.
아, 속도 좀 내지. 왜 이렇게 느려?
시끄러. 이쯤에서 좌회전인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다음, 다음에서 좌회전해라.
네.
여보세요?
네가 노형욱이야?
네?
네가 우리 민규 야구공으로 맞췄니? 네가 그랬지? 너 지금 어디야?
저 아닌데요.
너 맞잖아! 진술한 애가 봤다 그러던데.
저 아니에요. 전화 잘못 거셨어요.
누구야?
예? 아, 아니에요. 잘못 온 전화예요. 고속도로 가려면 아직 멀었어?
한 삼십 분?
아, 빨리 좀 가지.
아, 배고파. 우리 어디서 밥 먹고 가면 안 돼?
그럴까?
아, 밥은 무슨 밥이야. 그냥 가, 그냥.
일단 고속도로부터 들어가, 빨리.
너 왜 그래?
아, 휴게소 가서 우동 먹기로 했잖아. 아, 빨리 가, 빨리.
배고픈데.
아, 글쎄 그냥 가. 가서 우동 먹어. 먹고 가면 차 밀린단 말이야.
어휴, 그 자식 정말.
진짜 밀릴지도 모르니까 고속도로 들어가서 먹죠 뭐.
그러든지 그럼.
배고픈데.
톨게이트 아직 멀었어?
다 와가.
아, 배고파.
너 왜 전화 끊니? 너 어디야? 아니, 네 아빠 바꿔봐. 아빠 전화번호가 뭐야?
전화 잘못 거셨다니까요.
또 잘못 왔어?
어.
여보세요? 어, 희주야. 어, 그래? 잠깐만. 아빠, 희주가요. 친구들이랑 스키장 오는 길인데 길 모른다고 같이 따라가면 안 되냐는데요?
아, 그렇게 해 그럼.
어, 아직 고속도로 안 들어왔어. 어, 그래, 그럼 다시 전화해. 어? 아빠, 갓길을 세우고 잠깐만 기다려요.
아, 뭘 기다려? 그냥 가.
길을 모른다잖아. 몰라서 같이 가자는데.
아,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만나면 되잖아. 빨리 고속도로 들어가. 빨리 빨리.
이 자식이 왜 이래 진짜.
세워놓고 뭐 좀 사 먹자.
아, 그냥 가, 제발 좀. 어? 가 일단 가 일단. 어? 고속도로 들어가, 빨리 빨리.
그래, 톨게이트 들어서서 첫 번째 휴게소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어.
누구야? 아, 여보세요? 아, 예, 제가 노주현인데요. 누구시죠? 예? 민규 엄마요? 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글쎄요.
뭐? 너 뭐야?
이상해, 아까부터?
뭐가?
민규 엄마가 누구야? 너 아는 사람 아니야?
몰라요.
아, 이제 톨게이트야? 아, 배고파.
됐어 됐어 됐어. 아, 저쪽 줄이 더 짧잖아.
다 비슷해.
어, 아까 그 사람이네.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아, 잘 안 들리는데요?
차를 좀 바짝 대지, 초보인가?
아, 여보세요? 예? 민규 어머니요?
아씨.
예.
아줌마 빨리 뽑아요. 뭐예요? 어, 됐어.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예. 제가 형욱이 애비입니다.
빨리 빨리 빨리
아니, 형욱이가 왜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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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빨리, 빨리, 빨리!
예? 아니, 그게 정말입니까?
아, 고속도로다.
잠깐만요. 너 민규라는 애 코 깨뜨렸어?
네.
정말이야?
뭐야?
이놈의 자식. 아유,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아, 네, 지금 제가 서울에 없어서요. 가서 뵙겠습니다. 예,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네, 이놈의 자식!
죄송해요.
아, 이놈의 자식 진짜. 말썽 부리지 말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또 사고를 쳐? 그래놓고 그런 짓 해놓고 또 속이고 여행 갈 생각을 해? 이놈의 자식. 야, 차 돌려! 차 돌려!
아, 벌써 들어왔는데 어떻게 돌려요?
아, 돌려! 저런 자식이 뭐 이쁘다고 스키장을 데려가. 돌려!
벌써 들어왔는데 그냥 가요.
그래요. 돌아가기도 복잡한데.
네.
아이, 그래서 빨리 가지고 나를 쳤어. 이놈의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어? 이 자식 이런 진짜.
죄송해요.
얼씨구. 이거 웃어? 이 자식 이거 웃네 이거. 이 자식 진짜 이거. 이게 진짜 웃기는 놈 아니야 이거. 웃어? 야 임마. 네가 웃어? 이 자식이 웃기는 놈 아니야 이거.
아, 배고파, 배고파.
아이고, 야, 육개장 맛있겠다. 이거 다들 어디 갔냐?
화장실에 계신 것 같던데. 이모, 이모부!
이게 항진균 성분이 들어있어서 좋은 거야.
근데 이게 너무 비싸다. 우리가 쓰던 것보다 한 이천 원 비싸잖아.
뭐 하세요? 식사하세요.
에이, 그래도 저기 비듬약 쓰는 것보다 이게 더 싸.
병숙이 엄마는 그 양파즙 내서 머리 감았더니 싹 나았대던데.
그런 걸로 안 된다니까. 이 비듬의 원인은 파티로스 포름이라는 이 곰팡이균 때문인데 이건 뿌리 뽑기가 힘들고 재발되기 쉽다고.
있어봐. 이거 냄새가 안 좋다. 그 박하향 나는 거, 그 뭐, 그, 그 이름이 뭐지?
아유, 그냥 쓰던 거 써. 위층 애들이 얼마나 써대는데 감당 못해 그거.
그런가?
그러면 이거 하나 하고 우리가 쓰던 거 하나 사가지고 하나는 우리가 쓰고 하나는 애들 주지 뭐.
아유, 웃기지.
어?
그냥 쓰던 거 써. 양파즙을 한번 감아보고.
아, 왜 이렇게 안 와? 화장실에서 못 들어오는 거냐?
비듬 샴푸 살 거냐 말 거냐 가족회의 하고 있어요 지금.
뭐? 아니 뭐 그런 거 갖고 가족회의를 해. 그게 얼마나 한다고?
원래 뭐 하나 살려면 한 달은 고민하는 가족이잖아요.
혜진이도 그러냐?
아, 혜진이 더해요. 아는 건 많아갖고 얼마나 까다로운데요.
아이, 그냥 이걸로 해. 한번 써보면 후회 안 할걸?
좋아, 그럼. 그럼 헤렌에서 바꿔. 어?
나, 나 반대야. 이거 너무 낭비야.
아, 이게 두 개를 사가지고 하나를 우리 쓰자니까 그렇게 절충을 해. 어?
아, 이거 사.
아, 참, 내 얘기 들어.
아, 몸이 커서 그래.
야, 나왔다. 어, 야, 얘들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뭔데?
뭐야?
노트북 새로 샀지.
야, 정말?
어. 봐봐. 짜잔. 야, 멋있지?
오.
야, 최신형이다. 되게 멋있지?
야, 이거 얼마 주고 샀는데?
이백오십.
오.
야, 디브이디 플레이어, 씨디 알더블유 콤보에다가 무선 인터넷 그냥 기본이고.
오빠 노트북 있잖아. 그건 어쩌려고?
옛날 거라 팔아야지.
팔 거야?
팔아야지.
야, 야, 무선 인터넷 좀 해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너무 비싸게 산 것 같아 이거. 코마트 가서 살걸.
아, 이거 냄새가 안 좋아. 박하향이 좋은데.
엄마, 엄마, 우리 노트북 사자.
뭐?
동희 오빠 새 노트북 샀다고 쓰던 거 판대. 그 동희 오빠한테는 싸게 살 수 있잖아.
응? 어?
야, 이거 좋긴 좋다. 어? 화질 예술이다, 야.
야, 동욱아, 네가 쓰던 그 노트북 그거 판다며?
예, 뭐 생각 중인데 사시게요?
구경 좀 하자. 어떤 건지.
어, 이거 이거.
어, 이거야? 어, 야, 꽤 크네. 어, 봐봐 한번.
야, 너무 이거 낡은 거 아니야?
어.
아, 싸게 줘야겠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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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에 팔 건데 네가?
어떻게 하는 건데?
이게 버튼을 눌러 이렇게.
야. 어, 야. 가서 봐. 이게. 어, 이거 이십 정도면 살만한데.
그래. 어, 그래. 그 정도면 되는 거지? 어, 우리 알았어. 고맙다. 어.
야, 너 저기 이거 이거 얼마에 줄 거니?
저 대리점 하는 친구가 그러는데요. 그 정도면 중고시장에서 한 사십만 원 정도 한다는데요.
사십, 사십. 그러니까 너는 얼마에 줄 건데 이거?
음, 그냥 삼십오만 원에 드릴게요.
삼십오만 원?
비싼 건 아닌 것 같은데. 비싼 건 아닌 것 같아.
싸게 사시는 거예요. 저 고장난 데도 없고 부록도 다 같이 드리는 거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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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한번 알아보자고.
내가 알아볼게.
어? 그래. 야, 이거 있잖아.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볼 테니까 이거 저 팔지 말고 갖고 있어라. 어?
예, 그러세요.
그래.
이거 우리가 찜한 거니까 결정하기 전까지 다른 데 팔면 안 돼?
그래야 된다. 빨리 전화해보자.
비싼 거 아니야.
전화해봐. 전화해보자.
정윤아.
어, 왔어? 아빠 아직 안 오셨는데?
어.
어, 오빠 잘 만났다.
왜?
오빠 노트북 새로 샀다며 쓰던 거 나한테 팔아라.
그거 아저씨네가 먼저 찜하셨는데?
이모부가 사셨어?
아니, 근데 뭐 생각해보고 사신다 그랬어. 뭐 아무튼 찜하셨어.
어, 왜 이모부한테 팔려고 그래? 쉽게 팔기 힘들 텐데.
어?
그러게, 그 집 식구들 돈 들어가는 일에는 얼마나 오래 생각하는데.
얼마에 내놨어?
삼십오만 원.
오천 원짜리 샴푸 사는데 한나절 걸렸으니까 삼십오만 원이면 좀 걸리겠다.
엄청 오래 걸리겠다. 아, 그냥 나한테 팔지. 실수했네.
아, 사십오만. 아, 왜 이렇게 비싸? 그 말도 안 되네. 어떻게 좀 싸게 싸게 하나 안 되나?
저기 아주머니 사실 건지 결정하셨어요?
어. 어.
아니, 아직 왜?
아, 저 사겠다는 사람이 있어서 마음에 안 드시면 그쪽에 팔려고.
아이, 참. 안 돼, 아, 안 돼. 가만있어 봐. 어, 그래서.
아, 근데 오빠 이거 불량화소가 왜 이렇게 많아?
아니, 그게 얘기가 안 되잖아.
다섯 개나 돼.
다섯 개면 불량한 거 아니야.
이거 좀 새로 좀-
기준치야.
불량화소
그 신형이 아니, 좀 오래된 거로.
어, 여기 모니터에 점 있잖아. 아, 나 이거 아무래도 신경 쓰이는데. 오빠 살 때 체크 안 하고 샀나 봐.
예, 예. 근데 여기 동우가 카탈로그 보니까 여기 그 노트북 가방하고 광마우스 얹어주는데 왜 우리는 아무것도 안 줘?
아니, 내 얘기는 뭐냐면 그게 어, 그렇지. 어.
그건 요즘 특가 판매하니까 그렇겠죠. 저 살 땐 그런 거 없었어요.
아, 그래도 뭐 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이렇게 많이 주는데.
어. 아니, 아니 근데 그거 더 싸게 하는 데는 없어 그럼?
아, 이거 봐.
아니 그럼 그거 저 몇 번이야 몇 번?
어, 정말 너무 억울하다.
어, 어, 그래, 알았어.
고장이 하나도 없어.
여보세요? 아, 예, 거기 저 뭐 좀 알아보려고 그러는데요. 에스에스큐 일팔사공이요. 그거 저 시세가 그거 얼마나 됩니까? 예.
어, 야, 너 노트북 팔았어?
아직 왜?
야, 그거 박 간호사가 자기가 사고 싶다는데 사십만 원에 팔래.
아, 미치겠네. 이거 살 사람 많은데. 무슨 생각을 저렇게 오래 해.
아, 용산에서 삼십만 원밖에 안 된다. 거기 왜 이렇게 비싸? 아, 맞다니까. 에스에스큐 일팔사공. 그래. 아, 누가 기록이든 내가 다 알아봤다니까.
여기 좀 봐봐. 여기 광마우스 주고 여기 스피커 주고 가죽 가방 준다.
그래. 어.
왜 우리는 떡고물이 하나도 없어?
그런 소리 하지.
아, 난 아무래도 이게 계속 걸리네.
아니, 그게 어.
불량한 것도 잘못되면 점점 번지는데.
어.
아, 왜 이거 살 때 체크를 안 하고 샀을까?
무슨 소리 하고 있어? 그, 그게 아니라니까.
엘시디 때문에 아무래도 걸려.
아이고, 나 같으면 정말 미안해서라도 뭐 하나 얹어주겠구만.
분명히 좀 더 알아보면은 좀 싸게 살 수 있을 텐데 말이야.
저기 결정하셨어요?
아, 좀 기다려봐.
아니, 저 사겠다는 사람이 많아서요. 저 빨리 답을 달라는데 <laughs> 언제까지 기다릴 수도 없고. 저 정 마음에 안 드시면 이거 좀 딴 데에 넘길까 하는데.
아이, 알았어, 알았어. 우리가 좀 더 고려해 볼 게 있어서 그러는 거야. 좀 기다려봐, 좀. 아이.
아유, 이게 뭐 껌값도 아니고 한 번 사면 오래 써야 될 거 아니야.
예, 좀, 좀 되도록 빨리.
알았어. 아, 그거 진짜.
기다려.
그게.
아이, 가만있어 봐. 근데 가만있어 봐. 내가 말이야, 우리 진짜 너무 내가 생각을 많이 하니까 머리가 터져나갈 것 같아. 우리 대충 이 정도 해서 우리 그만 결정하자.
아유,
어? 그래, 살 거야 말 거야.
나도 그래, 나도 그래.
그거 생각해보자. 사고 싶으면 손 들어봐.
못하.
당신 뭐 손 들은 거야 안 들은 거야 지금?
아, 나 정말 모르겠어, 나.
아, 가만있어 봐. 나도 이게 가격이 이게 마음에 안 들어 내가. 우리 하루 있잖아, 용산에 딱 가가지고 이렇게 싹 뒤지면은 좀 더 싸게 살 수 있을 건데 말이야. 어?
하긴 저 상식이네도 저 얼마 안 있으면은 노트북 새로 살 건데 몇 달만 더 기다리면 될 거 아니야.
아, 데스크탑 모니터도 다 망가졌는데 언제까지 빌려서 해. 그리고 그러다가 싸게 못 사면 어떡해.
그래, 그건 또 그래.
사 말어. 사 말어.
사, 사, 사.
어? 사 말어? 동욱아,
동욱아,
아, 네.
우리 노트북 사기로 정했다.
아, 그러셨어요? 아, 잘 생각하셨어요.
어. 근데 좀 깎아주라.
예?
아니, 좀 깎아줘. 용산에 가도 그 정도 가격이면 사는데 아는 사람한테 사는 득이 뭐야.
아니, 최저 가격인데.
안 깎아줄 건 뭐라도 얹어줘. 광마우스 주든지.
그래, 불량화서도 되게 많고 키보드도 빡빡한데.
그래, 광마우스 줘.
청소하려면 한참 걸려.
응?
예, 알았어요. 깎아드릴게요. 저 그럼 삼십삼만 원.
아니, 삼십이만 원.
삼십, 삼십이만 원 하자.
네.
아, 잘 됐다.
잠깐만.
저기, 광마우스는 주면 안 되나?
아니, 저 없는 걸 사드릴 순 없잖아요.
아쉽다.
자, 자,
예.
아이고, 왜? 얼른 줘.
아니, 저, 여기요. 잘 쓰세요.
자, 가서 해보자.
얼른 얼른 해보자 해보자.
어.
어, 정윤아. 어. 아니, 아직 집이야. 야, 근데 나 노트북 팔았다? 드디어 삼 일 만에 팔았지 뭐. 결국에 삼만 원 깎아드렸어. 야, 그래도 팔고 나니까 아주 속이 다 시원하다. 아, 정말.
동욱아, 동욱아.
예? 어, 잠깐만.
어, 여기 있을 여기 있을 거야. 저기 말이야. 이거 좀 미안하지만 도로 좀 물르면 안 되겠니?
예?
아니, 아무래도 좀 비싸게 생각 같아서 마음이 좀 걸려. 그러니까 도로 물르자.
아, 무르지 마요.
미안하다.
그만해, 그만.
가만 있어봐. 이거 좀 너 비싸게 생각 같아서 그렇다니까.
아유, 벌써 결정했잖아.
용산 가려면 교통비가 또 있잖아.
가만히 있어봐 좀 글쎄.
용산 가서 더 못 살겠어.
아니 왜 그래? 이리 줘봐.
아, 무르지 마, 무르지 마, 무르지 마.
그래.
아니 글쎄 더 싸게 살 수 있다니까. 내가 책임지고 내가 싸게 살게 혜진아.
아, 그냥 써, 아빠.
얘가 더 싸게 살 수 없대잖아.
아니 내 얘기 들어봐.
잘 갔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엄마도 보이지?
저 잘 되세요?
오빠, 불량화서 하나 더 늘었어. 여섯 개야.
어?
야, 서류마다 왜 어떻게 하나가 더 느는 거야? 어떻게 해?
이 년이나 썼는데 그 정도면 양호한 건데.
아, 이러다 다 번지면 어떡해? 아, 왜 체크를 안 하고 산 거야 도대체?
떡고물도 하나 못 얻었는데 이거 이렇게 이상한 점까지 많아지면 어떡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 청계천 세운상가 가면 말이야 이거 이십칠만 원에 살 수 있대잖아.
어, 누가 그래요?
정말?
아 좀 좀 더 알아보고 살 거 괜히 앉아서 오만 원 버렸잖아. 아 정말.
아, 아빠 이거 봐.
정말 속상해 진짜.
불량화소 여섯 개야.
그렇지. 아 이거 정말 이게 아 이거 너무. 동아 동아
예, 왜요?
내려와봐.
노트북 이상해.
아, 또 왜 저러셔 정말.
야, 어제 팔았잖아.
그러니까 팔기만 하면 다 끝나는 줄 알았더니. 아이.
야 좀 내려와봐 빨리.
예, 가요! 저 왜 그러세요?
아유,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진짜.
아니, 왜 이래 자꾸?
아니 고장났잖아 이거.
아, 이제 인터넷 하는데 자꾸 꺼지잖아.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아 이거
이거 아무래도 잘못 산
나 진짜
환장하겠네.
것 같아.
아빠 말 들을 걸 그랬나 봐.
이거 왜 이렇게 자주 고장나니? 어? 아 유상으로 갈아야 한다고요? 그런 게 어딨어요? 예?
진짜 예감이 안 좋았어.
예.
자판이 빡빡거릴 때부터 이상했어. 오래돼서 뭐가 안에 많이 꼈구만.
아 이거 수리비가 삼만 든대잖아. 이거 어떡할 거야. 아 정말.
자기한테 산 지 이거 하루밖에 안 됐으니까 이거 자기가 수리비 대줘야 돼 정말.
네.
아 잠시만.
야, 너 돈 삼십만 원에 완전히 발목 잡힌 것 같다.
그러게. 아, 진짜 정윤이가 생- 오래 갈 것 같다 그랬는데 생각보다 정말 오래 가게 생겼네. 아.
얼마나 갈라나?
글쎄다. 아.
이거 봐, 이거 또 고장났어.
아유, 툭하면 고장나 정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거 아무래도 잘못 산 거야. 용산 가면 이십오만 원이면 뒤집어 쓰는데 말이야. 아,
이거 봐, 이거 또 고장났어.
맨날 고장나, 맨날. 그게 그냥 새 거 살걸.
아, 이거 아무래도 잘못 샀다니까. 이거 용사감 십오만 원이면 요새 떡을 치는데 말이야. 아유, 그냥.